자, 얘는 그림이 작으니까 이쪽에다가 좀 크게 다시 그렸습니다. 그래서 사각형 ABCD에서 AD하고 BC가 평행하다. 그럼 사다리꼴인데 각각 변의 길이를, 네 변의 길이를 6, 18, 4라고 줬고 대각선 AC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결국은 그 평행을 줬는데 평행한 것을 전혀 무시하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조건을 사용을 안 하는 거니까, 여기를 지금 그 평행했을 땐 뭐가 같다? 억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여기가 만일 우리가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 또 세타가 되로 억각이니까 둘 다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은 삼각형의 그 두 변 길이 알고 있고 한 각의 크기를 나타낼 수 있는데, 그러면은 세 변의 길이, 즉 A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저 변, 선분 AC를 X라고 두면 결국 세 변과 한 각의 크기의 관계니까 코사인 법칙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그러면 그 일단 삼각형 ABC에서 먼저 코사인 법칙을 하나 쓰면, 이 문제 조금 특이한데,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세타는 이제 식을 쓰는 거지. 그러면 뭐가 되니? 양변 2 곱하기 x 곱하기 10 분의 그것의 제곱, x제곱 더하기 10의 제곱 빼기 6의 제곱 이라는 식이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걸 정리를 마저 하면 그러면 20x분의 20x분의 x제곱 플러스 100에서 36 빼니까 64. 이것만으로는 이제 x를 구할 수 없으니까 같은 각 세타가 또 있으니까 삼각형 ACD에서 코사인 법칙을 한 번 더 쓰는 거예요. 그럼 삼각형 ACD에서도 또 코사인 세타는 하고 식이 나오니까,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자, 이번에는 2 곱하기 양쪽의 변이 x랑 4니까 2x 곱하기 4분의 그 x제곱 더하기 4제곱 마이너스 8의 제곱 하면 되겠고, 요 식을 정리하면 8x분의 x제곱 16에서 64를 빼면 40 몇이니?
52 마이너스 52가 되겠. 아, 뭐야, 거꾸로 뺐어. 64에서 16을 빼면 8, 48 되겠죠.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48이 되는데 요 같은 얘네 둘이 같은 값이어야 되니까 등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20x분의 x제곱 더하기 64는 8x분의 x제곱 마이너스 48이 성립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양변에 x를 곱해버리면 x제곱 더하기 64를 20분의 x제곱 더하기 64는 8분의 x제곱 마이너스 48. 2차 방정식으로 푸는 게 좋겠지. 그러면은 이제 몇을 곱하니? 40, 40을 곱해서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128은 5x제곱 마이너스 240. 그럼 3x제곱은 368. 그러면 x제곱은 3으로 나누니까 100, 안 나눠지네. 3분의 368. 그래서 x는 양의 제곱근 변의 길이니까 루트 3분의 368은 뭐니? 368은 4로 나눠지니까 4, 9, 36, 4, 2, 8. 또 4로 나눠지니까 4, 2, 8, 4, 32. 그러면은 4루트 23이네. 그러면 위아래 루트 3 곱해서 3분의 4 루트 23 곱하기 3 하면 69가 되겠죠. 그래서 3분의 4 루트 69, 5번이 답이 된다.